안녕하세요. 싸이닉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싸이닉솔루션 상한가를 마감했습니다. 자, 어제 갭을 띄우고 밑으로 한번 쭉 빠졌죠. 어, 제대로 물량 빠졌는데 이 물량 그대로 모아가지고 미친 듯이 사 모았습니다. 자, 프로그램 쪽에서 무려 십만 주 가까이 계속해서 사 모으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재료적인 측면을 좀 볼 필요가 있다. 신규주기 때문에 이게 고평가냐 저평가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가 있고 순간적인 분위기만으로도 오를 수가 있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방향성, 시장 분위기는 상방으로 결정이 됐고 싸이닉솔루션의 현재 가치 또한 굉장히 저평가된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충분히 동종업계 대비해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자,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 여러분께서 전부 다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시스템 반도체 관련 회사입니다. 자, 시스템 반도체 관련 회사 한번 특징 좀 한번 보시자면요. 기본적으로 반도체 산업의 핵심 연결고리를 수행하면서 fabless와 자, 파운드리 기술적 가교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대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출신이에요. 어, 하이닉스 자, 해외 영업부 출신이 나와가지고 따로 지금 회사를 차린 건데요. 보시자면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지금 이현 대표가 최대 주주로 있으면서 실질적으로 보호 예수 기간은 이 년 육 개월로 잡혀져 있습니다. 이 년 육 개월 동안 묶여 있기 때문에 당분간 위쪽으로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전혀 막힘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한다는 거, 거기에 대해 추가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건 이 싸이닉솔루션하고 같이 지금 대조군으로 묶이는 회사가 어딥니까? 그렇죠. 에이직랜드예요. 실로 엄청난 변동성을 자랑했죠. 특히나 상장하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위쪽으로 치솟아가지고 무려 팔만 사천오백 원까지 찍어줬었다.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지금 현재 박스권 자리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주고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가 자체를 계속해서 지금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 고가 자체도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들 다시 한번 대금시로 돌파한다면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는 만큼 굉장히 견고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에이직랜드 현재 시가총액 삼천오백억인데요. 고가권 찍었을 땐 칠천억에서 팔천억까지도 갔단 얘기죠. 그런데 이런 에이직랜드와 거의 동일한 매출 규모를 보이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시가총액 이천사백억에다가 너무나 중요한 건 앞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세력이 맘먹고 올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테마가 여전히 살아있긴 하겠지만 작년도에 있는 엄청난 반도체 대시세 때 상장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종업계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저평가됐다는 거, 충분히 지금부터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갈 여력이 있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실제 아이피오 되는 기업 중에서 핀 강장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외 이백이십 개 fabless 고객사를 충분히 두고 있기도 하고요. 전력관리 반도체, 그리고 이미지 센서, 그리고 디스플레이 반도체 등 많은 개발 및 양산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동종업계를 말했지만 동종업계보다도 많은 동종업계들이 지금 적자에 조금 시달리고 있거든요. 근데 해외, 해외를 비교를 했다. 우리는 해외와 비교한다. 국내에서는 비교 대상이 없다라고 하면서 피이알도 삼십 배 정도 적용을 해가지고 처음에 공모가도 오천 원 정도로 측정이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올라주고 있는 만큼 역시나 위쪽까지도 추가적인 상승, 과매수 구간 충분히 지켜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전체 매출의 구십 퍼센트를 해외에서 거두고 있고요. 그리고 티에스엠씨하고도 지금 계속해서 협업을 맺고 있는 만큼 오히려 에이직랜드보다 조금 더 강력해 보이는 그런 부분들 꽤 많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낮은 valuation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상승까지 조금 중장기 스윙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실게요. 분봉 차트 보시자면 기본적으로 장 자체가 굉장히 강하니까 초반에 이렇게 엄청난 상승 보여준 다음부터 밑으로 쭉 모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에서 모아주고 돌파 눌림 다시 한번 상한가까지 마련해준 만큼 이 구간대 처음에 상장 초기 시가 자체를 지금 강력하게 잡아준 만큼 위쪽에서 다시 한번 털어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하다. 자, 그래서 어떠한 저점 자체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지 우리가 그런 흐름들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자, 이렇듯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제가 중장기적인 흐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싸이닉솔루션 중장기 모멘텀 재료 분석 싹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중장기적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저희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도록 할게요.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싸이, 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기본적으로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수급이 좀 재밌어요. 우선 프로그램 쪽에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싸그리 모았습니다. 싸그리. 어, 싸그리 모아가지고 지금 들어가고 있고, 실질적으로 어제는 전부 싹 다 팔았죠. 싹 다 팔았는데 내 외국인이 조금 들어오더니 오늘은, 오늘은 외인 쪽에서 또다시 매수세가 들어왔다. 외인과 기관 쪽에서 특히 투신 쪽에 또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는 만큼 다시 한번 계속해서 연속적인 흐름 나와주는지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왜냐하면 투신과 연기금 같은 경우는 연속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상장 초기 시가조차도 잡아먹었어요. 그러한 즉슨 더욱더 위쪽으로 올라갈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듯 보통 신규주 같은 경우는 제가 중장기적으로 말씀을 잘 안 드려요. 단기적인 움직임 그리고 단타들이 워낙 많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도 쉽지 않겠거니와 자칫 잘못 물렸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런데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탄탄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그래 충분히 눌림목 구간 적용해본다면 좋은 수익 거두실 수 있을 것이다. 먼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실시간 뉴스, 특징주 뉴스를 가지고 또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미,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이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수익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피디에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열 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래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오, 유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구십 퍼센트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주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씨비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씨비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에이아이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십이 통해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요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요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네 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두 배 이상 열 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